저희 해남 스테비아 절임 배추 42,000원입니다. 싸다는 분도 있고 비싸다는 분도 있는데 우선 영상 다 보고 와서 다시 말씀하시죠.
택배 잡았는데 배추가 엄청 맛있네요. 배추 참 맛있네요.
<laughs> 배추는 혹시 어때요?
배추 너무 좋은 거야.
아, 그래요?
그래요. 사람들이 다 좋대. 아주 좋아. 내리 부시야.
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제주도예요. 예, 배추 받았어요.
예.
받았는데 배추 너무 좋아. 근데 노랗고 속이 노랗고 좋다. 너무너무 이 배추 맛있어.
배추가 맛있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맛있네, 배추가.
아, 네. 전에 배추 받았던 집인데요.
아, 예.
배추가 너무 좋아서 고맙다고 인사드리고 싶어서 <laughs> 네, 소개받아서 한 건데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.
아, 아, 아유, 고맙습니다.
내년에도 또 할게요.
감사해요.
너무 좋아서 너무 흡족했어요.
네, 일단에 인데요.
아, 네네.
아우, 배추가 너무 노랗고 좋은다고요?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배추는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
음.
세상에 여기 안 왔으면 진작 살 걸 그랬어요. 세상에 진작 안 왔으면 내가 여기서 샀지. 너무 감사드려요. 키로수도 두 박스를 46kg 나오더라고요. 네, 너무 감사드려요.
배추 사장님이시죠?
예, 맞습니다.
저 오늘 배추 받았는데요. 제가 저번에 우리 미시락 했잖아요. 배추가 너무 좋네요.
아, 그래요? 아유, 다행이네요.
달고 맛있고.
아유.
아이고, 고생 많으셨어요. 다음에 또 그쪽으로 배달 시킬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 내용을 다 들으셨는데도 망설이고 계신가요? 지금 바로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저희 판매 페이지에 들어가서 구매하시거나 네이버에서 농사친구 절임 배추를 검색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네이버에서 주문하실 때 맛있는 알타리 절임과 최고급 고춧가루, 최고급 멸치액젓도 함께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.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. 전화통화는 어렵습니다. 문자 남겨주시면 늦더라도 안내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.